개팔자 상팔자. 야, 멍청하게 생기네. 멍청하게 생기네. 째려보는 거야? 응? 째려보는 거야. 너 어제부터 다리는 왜 이러는 거야? 응? <laughs> 응, 응, 귀여워, 응, 귀여워. 응? 다리는 왜 이러는 거야? 응? 응, 알았어. 다리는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마스 마지막 날 12월 24일입니다. BGM이 적절한데? <laughs> 여러분, 어떡하죠? 오늘 드디어 마지막 블로그마스 날이고 advent calendar도 딱 한 칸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거 꺼내기 위해서 잠깐 치워놓을게요. 뭘까? 해그리드일까? 뭐일 것 같나요, 여러분? 응? 전혀 다른 건데? <laughs> 저는 24일에 덤블도어가 나오고 그럴 줄 알았는데 23일에 나와가지고 해그리드라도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은 뭔가 그 부엉이랑 기숙사 초대장 같은, 아, 이거 그건가? 오! 디테일. 호그와트 초대장 같습니다. 그래서 우와, 뭐 별게 다 있어. 잠깐만. 이게 뭐 이렇게 디테일해? 오, 책처럼. 그리고 선물 같은 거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만찬을 하는 모습으로 끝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도 휴일인데 아침부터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10시 정도 됐는데 장을 보러 가야 돼가지고 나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오늘은 그 뉴먼데이 무스탕이랑 니트 그리고 위드용 욕창 바지 요 조합으로 되게 자주 입는 것 같아요. 다녀올게요. 약간 좀 뿌연 것 같지?
말이라도 하고 나지. <laughs> 참치 하나 사놓을까봐. 아니야?
비싸.
알았어. 아유. 가, 가. 팝콘은 졸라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아, 이거 엄청 많잖아. 가성비 짱이야.
<laughs> 알았어. 왜 떠나질 못하니? 뭐야? 왜 12개짜리로 바뀌었어? 어이없네. 이거 원래 24개잖아. 2개.
영화
5덩어리 들어있어. 여러분, 저희는 부족한 재료가 있어가지고 망원시장에 잠깐 들렸습니다. 아, 추워.
이거 할 거야?
나 사주는 거 아니야?
내 지갑 없다고.
<laughs> 사주는 거 아니야? 윗장 줄 거야? 아랫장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laughs> 아니, 주는 거 아니었어? 빠르다, 너 되게. 맞았어? 10원 아니야?
1등은 안 하네. 일단 아니네. 개 크다.
원이 크다.
네.
에이.
아,
행운의 숫자가 뭐야?
어?
응?
있다.
1,000원? 에이. 포기란 없다. 6?
없어.
아, 이렇게 4,000원 날리네요. 아, 추워.
제로페이로.
제로페이?
저렇게 여기 오면 돼.
<laughs> 아, 아니, 집에서 해먹으려고 뭐.
이것도 물어가는 것 같은데. 아, 옥상에?
아니, 집에서. 3분의 2마리 주세요.
맛은요?
치즈 머스타드랑 깐풍 반반 주세요.
깜풍이 약간 좀 매운 소스.
네네. 누가 지지래? 왜 저래? 야, 똥강아지들. 야, 왜 너 오니까 이렇게 좋아하냐? 어이없네? <laughs> 3분의 2마리는 뭔가 확실히 작다? 너무 적지?
아씨, 한 마리 샀고.
아니야, 나 더 많이 안 먹을게.
응, 뭐 많이 먹으면 졸려.
껌 줄까?
응, 네. 일로 와. 잘 꼈다 아주. 일로 와.
<laughs> 뭐야?
알았어. 아우. 아, 누가 보면 몇 년 동안 간식 안 준 줄 알겠어. <laughs> 아이씨, <laughs> 도망가 버리네. 참치 뭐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죠?
응.
왜 이렇게 졸리지? 야. <laughs> 귀여워. 너네 뭐해? 자? 엄마 거짓골이라서 눈치챈 거야? 하플이야? <laughs> 신기해, 엄마 봐봐. 왜 오늘 덥지도 않은데 이렇게 침을 <laughs> 잔뜩 흘렸어? 헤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 코엑스 가서 사온 풍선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불어보겠습니다. 일로 와봐. 이거 뭘까? <laughs> 풍선 이렇게 붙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크리스마스 이브 메뉴는 감바스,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빠에야를 해먹을 건데, 지난번에 스페인 여행했을 때 만난 구독자님이 선물해주신 이 빠에야 소스를 드디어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재료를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쌀이랑 토마토랑 새우 해동시키고, 그리고 돌배가 지금 제가 저 풍선 하는 동안 야채 손질을 이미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 코스트코에서 사온 대구살입니다. 그래서 해동을 시키고 물기를 제거를 해주는 과정이에요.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난번 그 출장 갔을 때 공수해온 나파밸리 더콘 빈야드 메를로 2016년산. <laughs> 제가 오늘을 위해서 일부러 아껴놨어요. 그래서 이게 좀 일이 따놔야지 더 맛있기 때문에 먼저 개봉을 하겠습니다. 아, 그거 찍어보는 거야?
오, 13만.
야, 봐봐.
개 비싸네.
<laughs> 비싼 거라고. 이거 오빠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 어때요? 괜춘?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응. 메를로 좋아하잖아, 오빠.
응.
갖다 놓을게. 홍합이랑 오징어는 그 빠에야에 들어갈 재료입니다. 새우는 나중에 넣어, 아예?
응.
여기 이제 생쌀을 넣어줍니다. 쌀은 불릴 필요가 없다고 배웠어요.
이렇게 한 3인분 되지 않을까? 2인분인가? 피 적고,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응.
그 냄새가 맛없지 않으니까 저렇게 꽁꽁한 거야.
잘할 수 있겠니?
아니, 너무 진하다.
그니까. 너무 진해, 그치?
응.
어쩔 수 없지 뭐. K 꿀대구.
더 해.
토마토 왜 이렇게 빨갛지 않다, 그치?
응. 파슬리 해도 될 것 같은데?
많이 올리랬어.
이거 말고 뭐 언제 먹겠네.
이거 두 개 다 우리가 쓰면 되겠다. 될까? 오! 오! 그럴듯한데?
아니, 여기다가 올려주면 되지 않을까?
먹을 수 있을까? 아.
작은 거부터.
아이고. 먹어?
김구로 아령풀 고구마부터 먹어. 짠.
너 근데 화이트 와인이랑 약간 비슷해.
그래?
응. 그런 맛.
오.
오씨, 내 거 다 안 익은 것 같은데.
어때?
그때 맛은 아닌데. 근데 꿀이랑 꼭 같이 먹어야 돼.
그치?
밑에서부터 이렇게 퍼가지고.
꿀이랑 먹어야 되는구나.
응. 꿀 없으면 맛이 완전 다르네.
이게 그 치즈처럼 하려면 완전 더 익혀야 되나?
아니, 막 약간 태우던데?
그러니까. 그래도 맛있다.
응.
싱거.
싱겁다.
근데 밥은 잘 됐지, 그래도.
응, 맛있어. 밥 맛있어. 근데 약간
스페인의 맛. <laughs> 빨리 인사해, 이제. 여러분 안녕. 안녕. 즐거웠어요. <laughs> 즐거웠어요. 안녕. 됐다. 끝. 가세, 가라 이제. 옷 벗겨.
튀겨? 튀겨 이제?
<laughs> 어, 튀겨 이제. 너 튀기고 너는 옷 벗어. 아, 숨 못 쉬겠어.
오, 씨.
야, 넌 바로 던지는 거 아니야?
뒤에 던지려고.